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붓글씨 수련합시다. 오늘은 주용사께서 한가한 삶을 이구여덟자로 표현하셨어요. 찾을색, 살커, 살 곳을 찾다. 한가한, 고처, 한가한 곳을 찾아왔다. 한가한 곳을 찾아 가라앉을 침, 묵묵할 묵, 고요할 적, 고요할 적, 고요할 요. 그래놓고 한술 읊었어요. 한적한 곳을 찾아 사니 드러나는 것 없이 조용하고 고요하구나. 참, 이렇게 살아야죠. 자연의 고요함, 평화로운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한적한 즐거움과 또한 행복을 이야기한다, 이렇게 보죠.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던 양소, 경기, 해조, 수필, 그 양소씨가 벼슬을 버리고 낙향하여 한적하고 소박하게 굉장히 편하고 행복한 삶의 경지를 보여줬던 것 연장선이다, 이렇게 보죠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꿈 같은 얘기죠. 하지만 그걸 버려야 내가 살죠. 어느 정도 되면 삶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 내려놓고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의 도, 즉 지혜죠. 지혜를 이구여덟자로 표현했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